짠.
얘가 이거 거의 다 알아, 지금.
아니, 선생님이 매번 그렇게 말하니까 난 그렇게 배우고 싶어.
아빠가 해줄게. 주말에는 아빠랑 무조건 2시간씩 하는 거야.
날 주말에 괴롭혀야겠어?
아빠가 공부를 시켜준다는데 그게 괴롭히는 거래. 과외 받고 싶다면서. 아빠의 과외는 고급 과외야. 왜? 왜?
아, 인정하는데 아빠가 나한테 수학도 가르쳐주고 영어도 가르쳐줬거든? 영어는 조금 맨날 함수랑 가르쳐주고 안 되면은 막 답답하다고 으, 이것도 이해 못해.
아빠가 언제 동안 수학 가르쳐줬어?
내가 함수를 저번 주에 설명했는데 함수는 배워도 배워도 모르겠는 거야.
아빠가 너 함수를 별로 가르쳐줬다고?
엄마랑 아빠랑 번갈아가면서 가르쳐줬어. 함수 이거 도자기 모양이냐 뭐 이렇게 하느냐
저 죄송한데요. <laughs> 아빠가 함수를 모르는데 아빠가 너를 어떻게 가르쳐줘?
이게 기초적인 함수만 가르쳐줬어.
뭐 2차 방정식 가르쳐줬겠지.
2차 방정식 나 알아. 함수를 몰라.
아빠도 함수 몰라. 뭐 기초가 뭐?
딱 항아리 모양과 이렇게 내려가는 거랑 이렇게 이것만 알려줬어.
항아리 몰라 아빠. 자,
딱 두 개 알려줬어. 근데 엄마가 가르치다 안 돼서 엄마가 화가 나서 아빠한테 이것만 가르쳐줘서 아빠가 이 정도는 가르쳐줬나 보지? 기초 함수를 알려줬어. 근데 내가 그걸 못 알아들어서 아빠가 2주 두 번을 가르쳐줬다?
너
그래서 포기했어. 하나 기억나. 그 저번 주에도 알려줬는데 이걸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 이게 내 마지막 함수야. <laughs> 그때 이후로 나는 완전히 수학을 포기해버렸어.
그런 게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해. 근데 그게 함수는 아닐 거야.
있었다니까. 함수라고. <laughs> 2차 방정식은 엄마에서 끝났어.
아, 아니, 야, 아빠가 함수를 모르는데 어떻게 아빠가 함수를 알려줘?
그래서 내가 못 배웠나 보다.
생각 안 했나 보지 뭐.
그래서 내가 못 배웠나 봐. 아빠가 분명히 가르쳐줬는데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 거야. 나는 분명히 아빠한테 배웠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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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분명히 아빠한테 배웠고
아니, 그러니까 함수 뭐?
기초함수.
기초함수가 뭔데?
아빠 나도 함수가 뭔지 알면 설명하겠는데.
아빠도 몰라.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함수가 뭔지 알면 설명하겠어.
아니, 아빠도 몰라, 함수를.
분명히 그 유모형이랑 이 항아리 모양이랑 뭐
함수가 아니면 그럼 딴 거겠지 뭐.
함수였어.
도형이라든가.
함수였어. 함수였어.
아니야.
도형은 아세요? <laughs> 도형은 아시냐고요?
<laughs>
<laughs> 도형도 모르시잖아요. 함수였어. 정확하게 기억해. 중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인가 배우지 않냐 함수? 2학년 때.
몰라, 나도 뭔데 배운지 몰라.
중학교 때 함수를 배운다고?
응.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배워. 중학교 응,
중학교도 배워.
무슨 함수?
그건 몰라. <laughs> 나도 안 했으니까.
기초 함수겠지. 1차 함수겠지 뭐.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과가 한 명도 없지? 엄마 딸인데?
명희야, 엄마 좀
엄마가
엄마!
나 기억 안 나.
일로 와봐.
엄마 함수가 뭔지 알아?
알지.
아, 기초 함수가 뭐야 도대체 얘가 말하는?
약간 그 뭐 X, Y 어쩌고면 이렇게 항아리 모양이고 어떻게 보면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
그게 함수야.
그치, 그게 기초 함수잖아.
아, 이게 함수가 네가 말하는 이게 그래프 얘기하는구나. X는 Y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고.
그래.
맞아, 맞아.
그게
맞아.
어.
함수지. 방정식은 계산하는 거고.
아, 그게 함수야?
그럼.
뭐야?
아빠 그게 함수라는 건지도 몰라.
근데 아빠 나 그걸 가르쳐줬다니까?
아빠가?
어, 근데 내가 이해가 안 돼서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빠는 지금 이게 가만있어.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인가 보다.
응.
그건 아빠는 알아. 그리고 자, 이게 X는 Y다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야. 똑같이.
응.
이렇게 알려준다 보네, 그때도.
맞아, 그걸 알려줬어. 그러니까 내 항아리 모양인 게 이런 U자였어. 그건 뭔데?
그거는 뭐가 무슨 제곱일 텐데.
그래, 이걸 알려줬는데 내가 왜 그렇게 되는 건데? <laughs> 계속 이런 거지. 지금도 몰라. 요렇게, 요렇게, U자. 아빠가 알려준 그게 다야.
모를 수도 있지.
그런 거지.
아니, 어떻게 그걸 몰라.
응? 하경이도 함수 모르지.
모르는데?
몰라도 잘 살아. 아빠 이렇게 잘 살잖아.
아빠 몰라.
얘 허수는 기억나?
근데 그거를 함수라 그러나?
어. 그럼 그걸 함수라고 그러지 뭐라 그러는데 그럼 엄마는?
그래프 아니야, 그냥 그거?
함수지, 그게.
그래프가 함수인가?
응. X 어쩌고 Y 어쩌고 막 그런 게 함수 아니야?
함수는 무슨 함수라 그러나? 몰라, 아빠. 거의 아빠도 수포자에 가까웠어.
가까운 게 아니라 수포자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수포자가 맞으십니다.
근데 참고로 아빠가 수포자 치고는 50점 만점에 수학을 40점인가 받았다는 거.
말이 안 된다.
그래.
나는 수능에서 수학 풀라 그러면 10점 나오겠다.
그건 점수가 아니라 그냥 그 찍기지 거의 다.
2차 방정식까지는 풀어.
나는데?
모의고사 몇 문제 나와, 요즘? 50문제?
30인가 20인가?
30문제?
네가 풀어놓고서 모르냐?
안 풀었으니까 모르지.
응.
그래도 몇 문제인지는 인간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나도 모의고사 몰라? 볼 때마다 자꾸 수능날에도 7시 끝나고 나오는데 뭐.
나 이번 시험 볼 때 너무 힘들었어. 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잠을 너무 많이 자가지고 <laughs> 잠이 안 와서 남은 시간 동안 그림만 그리다가 다
이거 봐. 시험지에다가 이러고 있었대. 이러고 있었대.
60만 주세요. 60만이 뭐야?
60점.
60점.
<laughs> 78점이나 맞아버려서 어떡해. 기특해, 그래도. 저 멍청이가 얼마나 이거 풀기 힘들었을까. 근데 이렇게 잘.
근데 그거 진짜 다 감으로 풀었어.
야,
생각하지.
어?
내가 어저께 여의도 점심 먹으라면서 아빠 나 천재 아닐까?
응. 천재인 것 같아. 이렇게 어려운 저 멍청이가 중학교 3학년 때 20점 맞았어요. 이거 어떻게 풀었을까?
그러는데
그거 좀 해주면 누가 잡아먹냐?
여기 다 있는 거야.
<laughs> 또 싸우는 거야, 아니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오빠가 먼저 해준 적 있어? 나 30년 동안 오빠가 나 커피라도 먼저 해준 적 있어?
First day of spring, and I just wanna sing to everything that's moving, every single little thing.